유튜브 친구들 hi! 저는 물류무역학과 십구 학번 이승아.
일칠학번 공학진입니다.
이일학번 조양일입니다.
저희가 지금 어디 가냐고요? 하하, 신정문 앞에 있는 갓블랙 가서 학과에 대한 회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카페에서 뵙기로 합시다. 바이바이. 저희는 갓블랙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저희 회의를 하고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접종 완료자입니다.
저희가 커피를 시켰는데요. 요거는 아이스 카라멜 마끼아또, 따뜻한 카라멜 마끼아또, 로열 밀크티, 녹차 라떼를 해서 총 네 가지 음료를 주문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회의를 마치고 인생 돼지 김치구이집에 왔습니다. 맛있는 저녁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충분히 분량 나왔지 않았을까? 맛있게 드세요.
지금까지 맛집 탐방을 진행한 물류무역학과 이승아.
공학진.
조양일이었습니다.
바이바이.